안녕하세요. 미얀마 아저씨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미얀마 양곤입니다. 오늘은 우긴데 비가 오지 않네요. 모처럼 가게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녁 시간인데 보자, 손님 조금 있네요. 여전히 퇴근 시간에는 차가 밀리고 있네요. 지금 퇴근 시간입니다. 미얀마도 근래 차가 많이 늘어나고 이렇게 퇴근 시간이 되면은 차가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미얀마 이게 가족 단위로 와서 옷을 구매합니다. 유튜브 편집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얀마는 동전이 없습니다. 이것이 이게 오십 원, 요게 백 원입니다. 요거 이백 원, 오백 원, 천 원, 오천 원, 만 원. 이렇게 지폐만 사용합니다. 어, 동전이 없는 나라입니다. 상추도 키우고 한국 갔다 온 사이에 깻잎이 다 커버렸네요. 아이고. 아, 휘발유 옥탄가 구십오짜리가 이천이백육십오 원, 프리미엄 디젤이 이천육백사십오 원까지 갔네요. 와우, 기름값이 그다지 한 이백 원 올랐네, 열흘 만에. 아, 이제 집으로 가봅시다. 오늘도 하루 일이 끝났습니다. 양곤에 지금 현재 여덟 시 반 도로 상황입니다. 그래도 요새 조금 밤에 차가 늘었습니다. 옛날에는 여덟 시만 되면 차가 없었는데 지금은 여덟 시 반인데도 차가 꽤 있습니다. 오늘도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꿈 꾸세요. 감사합니다.